면에서 트렌드를 이끌어야 된다는 이효리. 하지만 그런 그녀의 바람과는 달리 오디션장엔 워스트 스타일의 참가자들이 줄을 잇고 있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송성아라고 합니다. 예.
요즘엔 노래 안 들으세요? 요즘 트렌드랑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.
아니야?
본인이 슈퍼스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아티스트는 자기 의상으로 자기 음악이나 자기 모습을 표현해야 되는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<laughs>
영턱스,
옛날에 영턱스 클럽 아세요?
네.
예, 영턱스 클럽의 그 임성은 씨 닮았어요.
네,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
그렇죠. 예.
삼 학년 때.
영턱스, 영턱스 현남이가 생각나고요.
진짜로. 근데 진짜 요즘엔 패션이 중요하잖아요. 나이를 비슷한 또래 투애니원이나 이런 그룹들 보면은 음. 많이 모티브를 삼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부모님이 뭐래요? 여기 나온다니까.
제가 열한 살 때 아버지께서 어, 바람을 피우신다던가 아니면 행동이 너무 난폭을 하셔가지고 이혼을 하시게 됐는데, 할머니 장례식 날에 다시 뵙게 됐는데 처음 보는 아주머니랑 아기를 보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새 가정을 <laughs> 다시 만드셨더라고요. 최근에, 제일 최근에 접하게 된 소식은 지금 아버지께서 시장 바닥에서 이제 술 취해서 이렇게 막 난동을 부리시다가 어디 감옥에 들어가셨대요. 근데 행방불명이시라고 들었어요. 제가 여기 슈퍼스타 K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제가 이번에 티비에 나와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시면은 아무래도 지난 잘못을 뉘우치시고 새 사람이 되실 수 있지 않으실까 싶어서, 네, 그래서 나왔어요. 아, 아, 아빠. <laughs> 마지막으로 뵀던 게 트럭에서 떨어지셔서 다치셨을 때 병원에서 마지막으로 뵀었어요. 그전에는 너무 미웠었는데 이렇게 쇠약해진 모습, 모습 보니까 이게 왜 그렇게 가슴이 아픈지. 열한 살 때 그렇게 자식 네 명 남겨두고 저희들은 진짜 살, 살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연락 한 번 없으셨잖아요. 새 사람이 되셔서 예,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. 예.
Oh, if you wanna be with me, baby, there's a price to pay. I'm a genie in a bottle. Gotta run me the right way.
저는 개성도 있고 분명히 성아 씨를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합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합격이니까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.
자, 예, 축하합니다.
너무 좋아. 어떡해.
무거운 마음으로 참가했던 송성아는 그렇게 한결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본선에 진출했다.